이번 사천시에서 추진하는 행복홀씨 입양 사업에도 적극 참여하고 저희에게 입양되는 구역은 반드시 책임지고 깨끗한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며 지역 주민들에게 행복이 민들레 홀씨처럼 널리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활동을 해나가겠습니다.
입양드림은 사진교부터 예수교까지 청소와 풀베기, 옷가구기 등 환경정화 사업에 적극 동참하여 아름다운 사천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저희 광주지역 아동센터 아이들과 함께 어, 곤양 쉼터 마을을 가꾸는데 적극적으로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담백어촌 체험마을을 일원화와 청소와 풀베기, 꽃 가꾸기, 또 바다 환경 정리, 마을 입구 정리, 모든 활동을 적극적으로 수행하겠습니다.
입양받은 벌용동 상가 중심지는 평소에도 많은 시민들이 붐비는 곳으로 쓰레기와 각종 오염 행위가 많은 지역입니다. 저희 단체 회원 삼십육 명은 이곳을 깨끗하고 쾌적하게 관리하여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상가로 만들겠습니다.
진항마을 항구를 청소와 풀베기, 꽃 가꾸기 등 환경정화 활동을 적극적으로 수행하겠습니다.
저희 코오롱어텐 에너지 전 직원은 입양받은 항촌 사거리부터 하수처리시설까지의 정화활동 및 환경미화를 차질 없이 수행할 것입니다.
항교 등산로 일원의 풀베기, 꽃 가꾸기 등 환경정화 활동을 적극적으로 수행하여.
저희 회원은 사천읍 청심천 일원에 풀베기, 꽃가꾸기 등 환경정화 활동을 적극적으로 수행하여.
저희 회원 삼십여 명은 수양공원 일원에 풀베기, 꽃 가꾸기 등 환경정화 활동을 적극적으로 수행하여 이 사업이 홀씨가 되어 널리 퍼져나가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단체 지도자 이십오 명과
분야에 이십구 명.
정북면 공동체 추진위원회 회원 삼십삼 명은 대곡 삼거리 소공원 일원을 청소와 풀베기, 꽃 가꾸기 등 환경정화
저희 단체 회원 이십구 명은 대곡숲 일원을 청소와 풀베기, 꽃 가꾸기 등 환경정화 활동을 적극적으로 수행하겠습니다.
저희가 입양한 미관 광장은 산업단지 근로자들과 초전방지 해안변을 지나는 관광객들에게 안락한 쉼터로 늘 사랑을 받는
사천시 행복홀씨 입양 사업을 통해 죽천강변 소공원을 저희 단체가 입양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이곳을 깨끗하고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데 저희 회원 쉰일곱 명 모두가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단체 회원의 오십일 명 용치 이 구역입니다. 용치 소규모 청소와 풀베기.
저희 단체는 회원 삼십칠 명은 금자동 소공원을 적극 지속적으로 깨끗하게 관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동면
단체 회원 이십팔 명은 곤양면 남문 소공원 풀베기, 꽃 가꾸기 등의 환경.
곤양천 뚝방 일원은 매년 가을철 코스모스 축제를 여는 장소입니다. 우리 회원 사십 명은 이곳을 잘 관리해서 지역의 명소로 바꾸겠습니다.
송림새마을 공원을 가꾸는 행복 활동에 적극 참여하게 하여 아름다운
하고 아름다운 생활 환경 조성을 위하여 곤양천 초랑교 일원의 환경정화 활동에 적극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단체 회원 사십칠 명은 추모 공원을 잘 관리해서 주민의 힐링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토라이 소공원은 평소 많은 시민과 외래 관광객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이곳을 잘 관리해서 지역의 명소로 바꾸도록.
단체 회원 삼십이 명은 입양받은 장미아파트 소공원을 잘 관리하여 시민의 쉼터로 제공하겠습니다.
단체 회원 이십삼 명은 행복홀씨 입양지역인 삼천포 성당 일원을 잘 가꾸어 시민의 쉼터와 휴식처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회원 삼십구 명은 새마을 소공을 잘 관리하여 지역 주민에게 쉼터 제공을 하겠습니다.
저희 단체 회원 사십칠 명은 역사 테마 소공원을 청소와 풀베기, 가꾸기 등 환경정화 활동을 적극적으로 수행하겠습니다.
회원 삼십칠 명은 임장 구간인 동령교에서 청룡사 입구까지 환경정화활동을 적극적으로 실시하여 시민들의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곳은 주말에 많은 등산객이 방문하는 곳으로 많은 쓰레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희 주민들은 덕룡사 입구 주차장 일원을 주민 스스로 정비하여 깨끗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입양사업 대상지로 청송 소공원 일대를 입양하였습니다.
이곳을 아름답게 가꾸어 이 지역을 찾는 주민과 방문객들에게 행복홀씨처럼 전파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행복홀씨 입양사업을 신청하여 동남천 인근 도로변 지역을 입양하였습니다. 저희 단체 회원들은 앞으로 정기적으로 이 구간을 청소하고 꽃길을 조성하여 아름다운 도로변을 가꾸어 나가겠습니다.
에서는 인내숲을 입양하였으며 인내숲을 아름답게 가꾸어 행복을 행복을 민들레 홀씨처럼 세상을
남양동 새마을회에서는 벽동 소공원을 입양하였습니다. 아름다운 공원으로 가꾸어 행복 홀씨를 세상에 퍼뜨리겠습니다.
남양동 협의회에서는 죽계천을 입양하였으며 죽계천을 깨끗하게 가꾸어 청소와 풀베기, 꽃가꾸기 등 정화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가겠습니다.